오늘 장미님이 영수님한테 얘기했던 거 모든 자녀가 있는 돌싱들의 공통된 마음이 잘 나온 것 같아요. 자녀가 있는 돌싱들은 미혼이신 분들을 만날 때 죄를 지은 게 아니지만은 죄인이 돼요. 그래서 좀 약간 장미님이 그런 느낌도 받았어. 억지 텐션, 바꿀 수 없는 현실 때문에 우울하고 속상하긴 하지만은 억지로 밝은 척하는 느낌? 이런 분들이 그림자가 또 되게 짙거든요. 그거에 대한 근거는 장미님이 술을 많이 먹잖아요. 술을 좋아해서 먹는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자기 사업도 잘 되고 뭐 다 잘 되긴 하지만은 관계에 대한 어떤 외로움이나 우울함을 달래기 위해서 술을 자주 드시고 좋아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영수님이 괜찮잖아요, 여러분. 영수님이 보면은 한의사이신데다가 외모도 괜찮으시고 매너도 좋으시고, 근데 장미님 입장에서는 영수님 괜찮아서 만나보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작아지는 거지. 나도 아들을 키우는 엄마 입장에서 봤을 때 영수님의 어머니가 나를 과연 좋아할까? 내가 영수의 어머니였어도 영수가 나 같은 여자 데리고 오면은 싫어하겠다 이러면서 얘기하실 때 뭔가 좀 웃으면서 얘기했지만은 어쩔 수 없는 그림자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장미님은 본인이 약해 보이는 거를 병적으로 싫어하는 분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장미님이 너무 막 드세다 세다 이렇게 말씀 많이 하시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장미님 그렇게 나쁘고 막 그렇게 안 느껴지거든요. 악한 사람이라는 느낌은 안 들어. 약해 보이는 거를 보여주는 게 병적으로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억지로 내가 막 세게 말하고 센 척하고 억지로 밝은 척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 중에 한 명이 장미님이지 않을까요? 그런 스타일이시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근데 여러분, 얼굴도 이쁜데 왜 그러냐, 왜 이렇게 자기 방어가 세냐라고 하시는데 아들을 또 혼자 키우는 싱글맘이시기도 하고 동시에 사업도 하시고 환경과 상황이 그 사람을 만들어요. 난 장미님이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저분의 상황과 환경에서는 저럴 수 있겠다 이해가 돼서 나빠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영수님하고 장미님하고 두 분이서 대화하는 거 보면은 영수님은 되게 유식하고 차분하지만은 장미님은 생각이 없고 발랄하잖아요. 둘이 뭔가 티키타카는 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그 장미님은 똑똑한 사람에 대한 로망이 있다 보니까 영수님이 뭘 하든 존중을 해주시고 잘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아. 그리고 장미님이 오늘 얘기한 것 중에 40대 중반이 되면은 결혼을 한 번도 안 한 사람이 이상해 보인다, 한 번 정도 갔다 온 사람은 덜 이상해 보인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거는 돌싱들이니까 얘기하는 거야. 장미님이 돌싱이라서 할 수 있는 얘기예요. 미혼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해요. 그리고 재혼 이후에 자녀 계획에 대해서 3기 영수님은 자녀를 낳고 싶어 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자분들의 나이를 생각할 수밖에 없고 그런 걸 중요하게 보는 거죠. 그 장미님하고 대화할 때 장미님이 되게 자신 없어 하셨거든요. 그런 걸 봤을 때 3기 영수님은 장미님은 어느 정도 이렇게 데이트는 잘했지만은 최종 선택은 안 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그런 정보가 있었기 때문에. 이한이 40살, 43살 출산인 거 보면은 복불복일까요? 연예인들 몸 관리를 평소에서 그런가? 여러분들 이한이 정도 되는 연예인들은 한 달에 자기 관리에다가 얼마 쓰신지 아세요? 몇천 단위 쓰실걸요? 일반인들은 자기 몸에다가 배달 음식이나 먹지 뭐 몸 관리를 하나요? 건강에다가. 그런 게 다르죠. 연예인들하고 일반인들하고 비교하면 안 돼요.
아무튼 저는 장미님이 아이가 있는 돌싱이긴 해도 아이가 있는 돌싱이기 때문에 우울하고 우는 사람도 많았거든요. 장미님 씩씩해서 전 그게 너무 멋있어요. 전 제가 좀 개인적으로 싫어하는 게, 저는 아이가 있어요 하면서 막 우는 사람들 돌싱을 보면은 맨날 그래. 애 있다면서 울어. 어우 씨, 어쩌라는 거야. 장미님은 씩씩하게 막 웃으면서 농담하잖아. 내가 애 있는 돌싱인데 내가 영수씨 어머니였어도 나 같은 사람 뭔가 반기지 못했을 것 같아. 이렇게 씩씩하게 말하는 게 난 되게 너무 장미님 멋있더라고. 근데 아무튼 영수님이랑 장미님 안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장미님 솔직해요. 솔직하면은 매력적이야. 싸가지 없고 재수없고 워딩 세고 그래도 이 사람은 솔직해 라는 이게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가는 것 같아요.